성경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58장 11절에서 12절 말씀이에요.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다. 네게서 날 자들이 오랜 황폐된 곳들을 다시 세울 것이며 너는 역대에 파괴된 기초를 쌓으리니 너를 일컬어 무너진 데를 보수하는 자라 할 것이며 길을 수축하여 거할 곳이 되게 하는 자라 하리라. 아멘. 네, 이 말씀은 제가 제 평생의 언약의 말씀으로 잡은 말씀이에요. 되게 오래전에 이 말씀대로 내가 정말 살아가야 되겠다, 그렇게 잡은 말씀인데 하나님께서 이 말씀에 맞춰서 저의 그런 인생을 이끌어 가시고 또 이 말씀에 맞춰서 제 생각이 그렇게 변화되어지고 순종되어지는 모습들을 보면서 아, 이번에 책을 읽은 것들이 정말 맞다. 정말 우리의 생각이 정말 중요하구나. 그런 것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된 것 같아요. 지금 이게 안 나오고 있어서 거의 제가 만든 자료에 이제 요약돼서 나올 거거든요. 네, 우리가 이번에 혹시 앞 페이지 잘 보셨어요? 뇌 스위치를 켜라 위에 보면 긍정적인 생각으로 가득한 신경 네트워크 구축하기예요. 그러니까 긍정적인 생각을 만들자는 거죠. 그래서 그 긍정적인 생각을 만드는데 뇌 스위치를 켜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네, 되게 간단하게, 사실 저는 이게 이 책에 간단하게 표현해 놓은 이게 핵심이라고 생각해요. 뇌는 마음의 명령을 듣고 신경신호를 몸으로 보낸다. 근데 우리의 마음에 내재되어 있는 생각과 감정은 우리 몸 안에서 어떤 물질적이고 영적인 결실을 맺는다고 해요. 그런데 이 믿음과 같은 생각과 감정에 이제 그 물질적이고 영적인 결실을 맺는다고 했잖아요. 믿음과 같은 비물질적인 추상 개념이 이렇게 신경신호와 같은 물리적인 신체로 변화가 된대요. 그러니까 영적인 부분이. 그래서 세포 속에 변화를 일으키고 다시 그 우리의 마음은 이제 신체의 이런 변화의 자극을 받아서 다시 생각과 감정으로 변화되고 이 생각과 감정은 다시 이렇게 몸에 영향을 줘서 뇌로 가고. 다음을 보시면 네, 이게 바로 사이클이에요. 되게 간단하죠. 마음이 생각과 감정이 있는데 이게 뇌로 영향을 미친대요. 그래서 뇌에서 몸으로 이제 신경신호를 보내고 이 신경신호 보낸 게 결국은 세포 변화, 신체 변화가 되고 또 그 신체 변화로 인해서 세포 변화로 인해서 생각과 감정이 또 변하고 그럼 그 마음이 다시 뇌에 영향을 미치고 계속 이 사이클이 반복되는 거예요. 되게 간단하죠. 이게 사이클인데 이거를 주체하는 게 바로 우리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변화시키는데 아까 뭐라고 했어요? 다른 게 아니라 믿음과 같은 비물질적 추상 개념이 물질적 실체로 변화돼서 세포로 변화시킨대요. 되게 간단하죠. 우리 믿음을 가진 우리들에게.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앞에서 현진 간사님이 진짜 모든 거를 다 이론적인 부분을 다 설명해 줬잖아요. 간단하게 책에 있는 부분을 정리했어요. 앞에서 얘기했던 모든 것들을 기본으로 해서 이 사이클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이론적으로 얘기한 거죠. 마음과 생각이 물질을 좌우하는데 그 말은 DNA를 바꾼다는 거예요. 우리의 사고 방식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선택과 다중시각의 유익은 우리 안에 크랩 유전자, 스위치 유전자가 있다. 이것을 키기만 하면 된다. 끄기만 하면 된다. 당신의 선택이 뇌를 변화시킨다. 결국은 스위치를 사용하는데 내가 어떻게 환경을 인식하느냐. 그리고 생각을 사로잡아라. 아까 긍정적인 생각으로 가득한 신경 네트워크를 구축한다는 거였죠. 그러니까 부정적인 생각을 사로잡아서 긍정적인 생각으로 바꿔라. 그리고 다음은 안식 연습이 우리에게 필요하다. 내면의 스위치를 올려라. 세상의 소리는 끄고 내면의 스위치를 올려라. 아까 믿음과 같은 비물질적 추상 개념이 물질적, 물리적 실체로 변화된다고 했죠. 그러니까 세상의 것들은 스위치를 내리고 내면의 정말 영적인 부분에 스위치를 올리는 거예요. 그리고 밀크쉐이크, 멀티태스킹을 멈추라. 이 말은 세상은 엄청 빨리빨리 해서 여러 개를 하는 것들이 중요하다고 얘기하지만 실제로 우리의 뇌는, 우리의 몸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지 않으셨다. 한 가지를 집중할 때 더 활성화되고 한 가지를 집중하고 끝내고 또 한 가지를 하고 이렇게 했을 때 훨씬 더 그게 폭발적으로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 가지에 집중하라. 그리고 생각, 하나님, 그리고 양자 물리학. 이 부분은 아까 앞에서 현진 간사님이 그 어려운 부분을 잘 설명해 줬잖아요. 저희가 이제 이거 준비하기 전에 이제 서로 어떤 주제로 할 것인가 했어요. 그래서 준비를 한다는 거야. 할렐루야. 전 이 부분은 너무 어려워서 하기 싫었거든요. 그래서 이 말을 앞에서 다 들으셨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미래를 주관하시는 것은 하나님이다 라는 내용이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생각의 과학은 결국 실현을 이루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다. 우리의 선택이다. 결국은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는데 그 중에 필요 없는 건 끄고 필요한 거는 붙잡고 그래서 우리의 선택이 중요하다라는 얘기였습니다. 이게 바로 이 책에서 얘기한 뇌 스위치를 켜는데 필요한 이론들이에요. 그리고 다음은 여기서 20일 두뇌 해독 프레임을 얘기하죠. 이게 1회 한 번 하는데 7분에서 10분이 걸린다고 했어요. 근데 그냥 결국은 건강한 장기 기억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 있는 부정적인 걸 끄고 건강한 기억을 넣는데 그 기억을 계속해서 가지고 있을 수 있게. 우리가 사실 뭔가 하나 배우면 그걸 쓰지 않으면 까먹잖아요. 그러니까 한 예로 이제 사모님도 그 얘기 하셨어요. 통역하시는데 지금 그 중국어 계속 사용을 안 하시니까 그게 기억이 안 난다고 얘기하시잖아요. 그것처럼 우리가 계속 사용해서 장기 기억을 만들어내야 되잖아요. 그것처럼 우리에게 건강한 장기 기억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5단계까지 있는데 먼저 1단계. 하루 그 들어오는 생각과 표출되는 모습, 그냥 내가 하루 동안 나의 오감으로 내가 보고 듣고 느끼고 맛보고 이런 오감으로 받아들인 게 무엇인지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냥 수집하는 거죠. 두 번째는 이것을 집중해서 묵상하고 내가 어떤 모습인지 지금 성찰해 보는 거예요. 어떠한 생각도 나를 지배하지 못하게 만들고 오직 생각을 예수 그리스도께 집중하고 안식 상태로 들어가는 거라 얘기해요. 그리고 세 번째는 글쓰기. 그래서 내가 느낀 것을 이렇게 하면서 내가 수집하고 집중했을 때 내가 지금 느낀 것들을 써보는 거예요. 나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 이렇게 다 적어요. 그래서 거기 책에 나와 있는 부분에 보면 이제 그 사용한 용어가 있었지만 저희는 그걸 마인드 맵이라고 하거든요, 또. 그래서 내 한 가지 나를 놓고서 내가 생각나는 것들을 계속 가지를 뻗쳐가면서 이 가지에 또 생각이 들면 또 가지. 이렇게 해서 그것들을 다 나눠서 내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보시면 돼요. 그리고 네 번째는 그게 되어지면 재방문을 한다고 해요. 내가 글 쓴 것을 훑어보는 거예요. 근데 훑어보면 어떤 것들은 그때 쓸 때 당시에는 뭐 이제 이런 이런 내용이 있었는데 부정적인 것도 있고 긍정적인 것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한번 부정적인 것은 지우고 그 자리를 긍정적인 걸로 어떻게 생각할 수 있을지를 넣어보는 거죠. 그런 다음에 예를 들어서 이런 뭐 간단하게 한 예를 들어볼게요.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이제 아이들이 지금 없는데 뭐 막 뛰어다니고 있어요. 막 예배 시간인데 그러면 야 뛰지 마 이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도 있죠. 근데 사실 아이한테 부정적인 야 뛰지 마 하지 마 라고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그때 우리 조용히 앉아서 같이 예배 드려볼래? 그러면 그게 부정적인 게 아니죠. 이렇게 바꾸는 거예요. 쉽게. 긍정적인 부분으로. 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적극적인 발돋움이에요. 이제 그 앞에 내가 이런 부분들을 정리하고 한번 방법들을 찾아봤다면 이제는 나의 행동의 스위치를 켜서 이제 그걸 직접적으로 행동을 옮겨보는 거. 그래서 이렇게 이것을 계속 반복을 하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걸 21일을 하면 장기 기억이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밑에 드린 자료에 나에게 이것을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이제 한번 해보시라고 이제 빈칸을 만들어 놨어요. 이제 그거는 <laughs> 선생님께서 찾아보셔야 됩니다. 저는 어떻게 적용을 하고 있는지. 먼저 참 감사했던 것은 이 책을 또 읽고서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스위치 켜기를 맛보게 하셨구나. 미리 이 책을 읽기 전에.
먼저 뭐 한 예로 사실 이 책을 진짜 읽으라고 하는데 저는 좀 제가 계획하는 것들이 딱 있으면 사실 이 책을 읽기 전에 제가 읽기로 결정한 책과 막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 근데 저는 제가 하기로 한 거를 끝내지 않으면 그 다음에 뭔가를 하는 게 너무 힘들거든요. 그래서 너무 이렇게 읽기가 싫은 거예요. 읽긴 읽어야겠는데. 그러니까 목사님이 읽으라고 하기 전에 언니를 통해서 이 책을 알게 되고 읽어야 되겠다 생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언니한테 언니가 읽겠다고 하는데 굳이 책을 빌려서 제 가방에 한 달 동안 있었어요. 앞에 딱 2장 정도 읽고. 그래서 언니가 계속 언제 읽을 거냐, 언제 줄 거냐 얘기했지만 내가 빨리 읽고 줄게 이렇게 하면서. 근데 참 신기하게도 목사님이 간사팀에서 발제를 해라. 딱 그 얘기가 터지고 다 나오자마자 이틀 만에 다 읽었어요, 책을. 그래서 제가 그걸 보면서 우리의 생각이 이렇게 무섭다는 걸 알게 됐어요. 생각을 딱 바꾸니까 지금 해야 된다. 딱 생각을 바꾸고 나니까 행동으로 바로 옮겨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우리의 생각을 변화시키는 게 되게 중요하구나. 저는 또 그것도 한 예였지만 사실 지금까지의 제 이제 그것들을 보면서 아, 이 스위치 켜기가 이런 거구나. 이렇게 나의 삶에 적용하고 있었구나를 배우게 됐어요. 깨닫게 된 부분이 먼저 첫 번째 YTM. 제가 YTM을 갔잖아요. YTM을 가는데 먼저 첫 번째 선교 결단을 했어요. 그쵸? 생각을 바꿨어요. 근데 딱 결단을 하는 순간부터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다 중요하지 않게 되어지는 거예요. 생각 하나 바꿨을 뿐인데. 그러니까 당연히 이게 아까 얘기했던 믿음과 같은 그 비물질적인 추상 개념이 제 안에 물리적 실체로 변화되어서 세포가 변화를 일으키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변화된 거겠죠. 근데 그냥 간단하게 봤을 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게 이제 과학적으로 다 설명을 해놓은 거잖아요. 그냥 선교를 해야 되겠다. 중요하구나. 정말 내 삶을 그렇게 드려야겠다라고 딱 결단하는 순간 내가 그렇게 중요하게 여겼던 직장, 공부, 막 남들에게 보여지는 성공, 아, 이게 중요한 게 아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저에게 물어봐요. 너 그거 어떻게 내려놨어? 그러게 내가 되게 중요하다고 분명 생각을 했었는데 나도 잘 기억이 안 나. 왜 그게 내려놨는지 모르겠어. 그냥 내려놔줬어. 그냥 그게 중요하지 않더라고, 어느 순간부터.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생각이 그렇게 변화시키는 거죠. 제가 갈 때 하나님께 YTM을 결단할 때 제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게, 하나님, 제가 YTM을 가는데 정말 저는 하나님만 의지하는 게 무엇인지 1년 동안 경험하고 싶어요. 그동안은 사실 하나님만 의지한다고 하면서 내 힘으로 뭔가를 해보려고 했고 진짜 세상에서 성공하고 싶었고 열심히 그래서 살았고 그래서 인정받으면서 살았는데 그게 제 힘, 그러니까 하나님이 분명 다 인도하신 부분도 있었지만 제 인본주의적인 게 너무 강했던 거예요. 그래서 YTM을 갈 때 하나님만 의지하는 게 무엇인가요? 정말 그게 무엇인지 제가 1년 동안 정말 외로운 것도 다 내려놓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으로 채우고, 정말 제가 못하는 부분도 다 하나님만 의지해서 하나님을 인도하는 거. 제가 돈이 거기 가서 부족하겠지만 힘들겠지만 그것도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배워가고 싶어요. 그렇게 해서 제가 그거를 결단하고 하나님께 이제 그런 부분을 기도했어요. 딱 생각을 전환을 했죠. 근데 가서 먼저 예를 들면 먹는 게 그러니까 힘들진 않았어요. 왜냐면 저희랑 같이 이제 살던 동생이 한국 음식을 너무 잘해가지고 매일 하루에 한 끼씩 한국 음식으로 밥을 먹었거든요. 쌀밥을. 제가 한국에 있을 때도 하루에 한 끼를 쌀밥을 안 먹을 때가 진짜 많았는데 거의 이제 레바논에서는 매끼 쌀밥을 한 끼씩 먹었어요. 그만큼. 근데 그 친구는 요리를 계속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친구가 요리를 해주는데 대신 청소를 절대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그 넓은 거실과 막 이게 다 있는 청소를 저희가 해야 돼요. 두 명이서. 그러니까 나중에 그 불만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나중에 생각을 전환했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는 사실 요리하는 거 싫어하는데 제가 요리를 안 하고 매일 건강한 음식을 365일을 먹을 수 있으면 감사합니다. 그렇게 생각을 바꾼 거예요. 그러니까 그 동생과 밥을 먹는 게 너무 감사하고 해주는 게 고마워지는 거예요. 그리고 또 어린 친구들하고 있잖아요. 막 12살, 11살 차이였거든요. 나중에 하나님 제가 이 동생들과 이렇게 자존심이 상하면서 이렇게 살아야 되나요? 하지만 나중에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가 이렇게 세대를 건너서 이 친구들의 생각을 어떻게 받아들이며 내가 이렇게 살면서 이 친구들을 어떻게 배워가겠어요. 근데 이렇게 이런 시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생각을 바꾸기 시작하니까 그 친구들이 뭔가를 하는 거를 제 걸로 막 받아들이기 시작하고 제가 그 친구들에 맞춰서 변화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생각 하나의 변화가. 그리고 제가 갈 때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35세 이상은 언어를 배우기가 힘들대요. 35세까지가. 그래서 진짜 엄청 좌절을 했거든요. 하나님, 아랍어 어렵다고 하는데 진짜 큰일 났습니다. 그래서 막 가서 진짜 울면서 기도했다고 했잖아요. 근데 맨 처음에 갔을 때 제가 이 부분을 이제 저희가 5분 메시지라는 거를 매일 하고 이게 팀 모임 때만 돌아가면서 하는데 제 5분 메시지에 이런 부분을 얘기했어요. 하나님, 35살 이상은 언어 배우기 힘들다고 하지만 한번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그랬더니 저희 이제 담당 선생님께서 그런 얘기가 있다고 하는데 실제로 어떤 분들은 그게 아니라고 하더라. 그러면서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해봐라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 다음에 열심히 했지만 정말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막 울고 막 사모님한테 전화해서 사모님 저 한국 가고 싶어요 막 이러면서 울고 막 그랬었는데 사모님이 그때 뭐라고 얘기를 해주셨냐면 저한테 그러니까 사모님이 그런 얘기 하셨어요. 사모님도 사실 여기가 선교지잖아요. 한국이.
그러니까 선교지의 그 어려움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시고, 이제 사모님도 그 이제 중국인으로서 조선족이지만 그래도 중국인으로서 여기서 살아가면서 이 언어에 대한 어려움, 우리가 보기에 사실 너무 완벽하잖아요. 중국분이라고 생각이 안 들 정도로. 근데 사모님 나름대로 엄청 또 고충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들으면서 사모님이 우리가 이번 1년, 이 1년만 보고 선교하려고 하는 게 아니지 않냐. 평생을 두고 하는 건데 매일 조금씩 공부하면서 그거를 하면 어느 순간 잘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 사람을 앞서가는 시간이 올 거다. 그러니까 좀 계속 노력하는 사람은 누구도 이길 수 없다. 나도 지금 계속해서 언어 공부를, 한국어 공부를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그 얘기가 저에게 진짜 와닿았어요. 그래서 그때 생각을 바꿨어요. 그래, 올 1년으로 내 선교가 끝나는 게 아니다. 난 앞으로 평생 할 건데 변화시켜야 되겠다. 그러면서 그때부터 정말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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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매일 공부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저의 생각이 변화되었고, 그러면서 힘들지만 계속해서 도전하면서 그 생각을 변화시켰던 거. 그리고 9일간의 금식을 했어요. 사실 이제 한 끼에 우유를 한 개의 팩을 마셨어요. 근데 그때 지금 생각해보면 그 9일간의 금식, 나는 못할 거야 라고 생각했지만 그때 제가 하나님만 진짜 의지하는 거, 막 그거를 너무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금식을 하면서 나쁜 생각이 들면 막 울면서 하나님 제발 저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해주세요. 하나님 제 마음을 다스려주세요. 막 그러면서 진짜 9일 동안 기도를 하고 딱 정말 그 이후에 9일이 끝났다고 제 인생이 막 변화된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제가 그때 정말 어떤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져가고 그 생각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 정말 그것을 경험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가서 기타 배우기로 했어요. 목사님이 그렇게 기타 가르쳐 주신다고 우리 막 레슨도 하고 그랬지만 제가 그때 절대 안 갔거든요. 나 기타 평생에 치지 않을 거다. <laughs> 막 그런 생각으로. 근데 가서 다 기타를 쳐요. 팀원들이. 저만 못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자존심이 또 상하잖아요. 근데 너무 어떤 모습이 좋았냐면, 그러니까 뭐 다른 뭐 하모니카, 뭐 리코더 이런 거 저희 다 들고 갔거든요. 근데 그런 거는 찬양을 하면서 부를 수가 없어요. 근데 기타는 찬양을 하면서 기타를 치잖아요. 근데 그 모습이 너무 좋아 보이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배우고 싶지만 또 그거를 새롭게 시작하기 너무 싫었는데 저희 같이 그 막내 동생이 언니 이거 쉬운 코드, 이거 코드 딱 4개만 있으면 돼. 그 코드만 잡으면 할 수 있어. 그거를 저를 거의 한 10분 넘게 저를 막 계속 얘기하면서 저의 생각을 바꿔놓았어요. 그래서 그 곡을 자기가 가르쳐주겠다고. 그래서 그거를 시작으로 정말 하루도 안 빼고 매일 연습했어요.
그렇게 하면서 그거를 마스터하면 그 다음 코드를 또 배우고 이렇게 하면서. 그래서 그때 저의 그 생각 전환. 그래, 내가 하기 싫었지만 정말 한번 해보자. 연습하면 될 거야. 라는 정말 그 생각을 딱 바꾸고 나니까 행동으로 옮기고 나니까 되어지는 거예요. 사실 지금 잘하진 못해요. 그래도 아예 못하는 것보다 낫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변화되어진 거. 그리고 제가 가서 뜨개질을 했어요. 우연찮게 이렇게 같이 사는 동생이 뜨개질을 하겠다고 해서 하게 됐는데 이것도 내가 평소에 뜨개질 절대 안 할 거야. 약간 저 되게 그런 거 진짜 못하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뜨개질을 하게 되었던 이유가 저희 생명학교에서 뜨개질 수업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laughs> 우리가 뜨개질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러면서 그 생각을 바꾸고 그래 한번 끝까지 해보자. 그래서 제가 가서 워머와 그리고 머리띠와 그리고 뿌띠 목도리 3개를 떴어요. 그래서 그렇게 도전하니까 그 생각을 바꾸니까 행동으로 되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제 경험이었고, 제가 2015년 하반기부터 2016년 상반기까지 40회 상담을 받았어요. 그 전까지 하면 사실 1년 반 동안 50회의 상담을 받았는데 이제 제 전공이 상담 쪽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상담자들은 다 상담을 자기 분석을 받고 직접 상담을 경험해보고 나에게 있는 문제를 또 상담으로 해결하고 이런 경험들을 하는데 이 40회 상담을 받는 동안 분석심리학을 기초로 해서 상담을 받았거든요. 근데 이 상담이 뭐였냐면 결국은 좋은 기억, 장기 기억을 바꾸는 거예요. 나에게 있었던, 그러니까 이제 제가 상담을 받은 선생님의 상담 기법은 이제 사모님이셨는데 과거에 있었던 안 좋은 기억을 좋은 기억으로 바꿔서 그것을 이제 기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안 좋은 기억이지만 그거를 만약에 내가 그때, 지금은 시간이 지났지만 내가 만약에 다시 그때로 간다면 그 생각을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 그래서 그거를 바꿔보고 심상에서 바꿔보고 그렇게 하면서 계속 안 좋은 기억들을 바꿔나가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면서 이 생각을 긍정적으로 바꾸는 거의 중요성을 제가 몸소 깨달았어요. 사실 저는 이제 되게 언니랑 친해지게 됐던 계기가 있어요. 언니랑 저랑 사이가 진짜 안 좋았거든요. 지금 이제 여러분께 <laughs> 말씀을 드리지만 저는 언니랑 막 일주일 동안 말 안 하고 그런 적도 있고, 그러니까 진짜 그냥 언니랑 이런 날이 올 거라고 상상을 해본 적이 없어요. 제 삶에서. 지금 진짜 이건 하나님의 은혜거든요. 할렐루야. 네. <laughs> 근데 제가 이제 상담을 하는데 언니가 미술치료 공부를 하면서 이제 제가 과제를 했던 거를 언니 과제 때문에 보게 된 거예요. 근데 거기에 제가 그 문항 하나가 가족들과 있으면 사실 저 진짜 불편했거든요. 불편하다를 썼어요. 근데 언니가 그걸 보고 충격을 받았었대요. 그러면서 그런 얘기를 하면서 언니와 이제 과거에 있었던 이야기들, 막 우리 아빠한테 받은 상처들을 얘기를 하면서 이제 이런 겉으로 보여지는 모습이 다가 아니다라는 것들을 알게 되고 서로 그런 마음들을 하면서 그때부터 마음을 저도 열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언니한테. 근데 그만큼 저에게 아빠에 대한 상처가 엄청 컸어요. 어렸을 때 다 설명할 수 없는 아빠한테 받았던 상처들이 성인이 되어서도 아빠를 같이 있지만 같이 있는 게 너무 싫고, 그래서 이 40회 상담이 결국은 그 앞에 10회 상담 이후에 제 개인적인 부분을 10회를 받았고, 40회 상담을 받았던 이유가 아빠와의 그 관계를 너무 해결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제가 40회 동안 한 게 과거에 있었던 아빠와의 안 좋았던 기억들을 좋은 기억으로 바꾸는 작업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지금 아빠와 함께 있는 게 불편하지 않아요. 그리고 아빠와 함께 있으면 더 아빠의 영적인 부분들을 보기 시작하고, 이제 제가 아빠와 같이 대화할 수 있고 그런 부분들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의 전환, 이게 얼마나 중요하다는 걸 제 몸소 깨닫게 되었어요. 그리고 저는 청소년 상담과 청소년 상담을 했고 앞으로도 이제 열방에 가서 또 여기서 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 제 전공은 표현예술 심리치료잖아요. 표현예술 심리치료는 내 안에 창조성을 찾아내고, 그리고 그것을 또 알아차리고, 이렇게 생각에 나의 어떤 그런 긍정적인 부분을 찾아내고 변환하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이런 부분들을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정말, 근데 제가 이 상담을 하고 청소년 상담을 하면서도 저는 그러니까 긍정적인 생각으로 바꾸는 거에 대해서 되게 많이 이제 작업을 아이들과 그 방법을 상담을 했었거든요. 근데 한 예로 왕따와 학교에서 왕따를 당하는, 그러니까 청소년 상담에서 왕따를 당하고 따돌림을 당하는 아이들이, 그 아이들도 문제가 있지만 사실 그 요즘은 그 아이들뿐만 아니라 사실 모든 환경 자체가 되게 악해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봤을 때 얘가 그렇게 큰 문제가 없어도 그냥 아이들이 얘가 마음에 안 들면 왕따 시키고, 그러니까 사실 그걸 이겨내기가 진짜 어려운 시대예요. 그러다 보니까 왕따 상담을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왜냐면 우리가 이 상황을 가서 막 바꿔줄 수는 없잖아요, 상담사들이. 그래서 저희가 얘기하는 그 청소년 상담에서 학교 폭력을 당하고 왕따를 당하는 그런 아이들에게 상담하는 방법은 버텨주는 거예요. 그 아이의 생각을 계속해서 네가 그럴 때 그럼 어떻게 할 수 있을까? 그럴 때 어떤 감정이 드니? 그럴 때 우리 이런 생각을 해보자. 이렇게 행동해보자. 그래서 그 아이가 그 상황을 이겨낼 수 있게 앞으로 긍정적인 상황이 올 거야 라고 얘기를, 그런 상황들을 같이 대처하면서 그렇게 버텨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그런 생각의 전환을 해주고 그런 역할들을 이제 상담을 하면서 했었는데, 하지만 이론이 너무 많아요. 막 정신분석, 분석심리, 인간 중심상, 인지행동치료, 그냥 행동치료, 너무 많아요. 상담 이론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상담을 하다 보면 사실 너무 내가 딱 하나의 이론을 딱 잡고 가야 되지만 왠지 이때는 이게 필요한 것 같고 저때는 저게 필요한 것 같고 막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상담하다 보면. 그러니까 내가 하고 있는 상담이 진짜 맞는 걸까? 그러니까 결국은 그렇기 때문에 교수님한테 가서 슈퍼비전을 받지만, 그러니까 그런 항상 고민이 진짜 많았어요. 근데 제가 딱 이 뇌의 스위치를 켜라 이 책을 딱 읽으면서, 아, 내가 방향을 잡은 이 상담이 정말 맞는 거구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미리 나에게 맞다라고 알려주셨구나. 사실 저는 머리가 그렇게 좋지 않아요. 저번에 언니랑도 얘기했는데 제가 머리가 좋은 게 아니고 끈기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뭔가를 하나 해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끝까지 하는 게 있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저를 너무 잘 아시고 항상 모든 걸 미리 경험하게 하시는 거예요. 사실 주일 말씀도 그렇거든요. 항상 제가 나중에는 하나님 진짜 저 너무 찌질한 것 같아요. 왜 이런 행동을 했죠? 막 이러면서 그러는데 주일날 그 말씀이 막 나와요. 그러면 아, 하나님 좀 이런 행동 안 하고 주셔도 돼요. 막 이렇게 할 정도로. 근데 그러니까 행동을 했기 때문에 깨달아지는 게 더 큰 거죠. 그러니까 제가 이 책을 딱 읽고서 어제 이제 오늘 이 발제를 준비하는 생각했던 게 이거다. 하나님께서는 나를 만들어 가시는 방법으로 미리 경험하게 하시는 걸 하고 계셨구나. 그것도 또 저에게 깨닫게 되면서 되게 감사했어요. 이렇게 스위치를 켜는 것은 놀라운 변화를 일으킵니다. 그리고 제 삶이 이렇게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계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그럼 우리가 적용할 수 있을까? 스위치 켜기는 저는 날마다 고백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이게 YTM을 가서 이제 거기서 진짜 깨닫게 됐던 부분들이었거든요. 항상 들어왔지만 직접적으로 그 상황이 딱 닥치니까 난 진짜 죄인이 맞구나. 그래서 그리스도가 필요하고 모든 순간에서 다 그래요. 밥 먹을 때도 그렇고 <laughs> 청소할 때도 그렇고 사역 나갈 때도 그렇고 사역 가서도 내가 좀 피곤하면 사실 난민 친구들 막 보는데 너무 피곤하거든요. 그러면 그 친구한테 1년밖에 없는 시간도 더 해줘야 되는데 내가 피곤하니까 다음 주에 와서 할까? 이런 마음 들고 모든 순간이 죄인인 거예요. 근데 우리가 정말 날마다 이 스위치를 어떻게 켤 것인가? 아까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아까 얘기했잖아요. 믿음과 같은 비물질적인 추상 개념이 물리적 실체로 변화를 시켜서 변화되어서 우리 몸에 영향을 미치고 변화된다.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가 절대로 필요합니다. 주님, 당신은 저 사람의 그리스도이시기도 하지만 정말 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내 삶에, 내 인생의 참 제사장, 참 선지자, 참 왕이십니다. 지금 제 문제에도 주님께서 참 제사장이시고, 그리고 주님께서 지금 이 순간에도 제가 다시 한번 하나님을 만나기 원하시는 참 제사장이고, 그리고 지금 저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참 왕이십니다. 우리가 이게 단순한 고백이 아니에요. 우리가 참 왕을 하나로 예를 들면 저의 왕이 되신다는 거는 우리 아까 얘기하셨잖아요. 간사님이. 그쵸. 복종. 복종이에요. 복종. 참 왕이 된다는 거는 왕을 모신다고 생각해 보세요. 저희가 대통령 한 명만 와도 센터에 한번 대통령 오면 어떻게 되겠어요? 한 달 전부터 청소하고 그때부터 이제 자료 준비하고 난리가 나요. 저희 이번에 이제 저 예전에 일했던 센터에 갔었는데 거기 청와대에서 비서관님이 나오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주일 동안 모든 직원이 야근을 하면서 그걸 준비하고 난리가 났었다고 얘기하는데 우리의 참 왕, 이 그리스도가 우리의 왕이신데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그쵸? 이 왕은 우리의 인생의 진짜 왕이라면 어떤 순간에 내가 싫어요, 안 할래요 라고 할 수 없어요.
맞아. 아멘.
복종이죠, 복종.
아멘.
그래서 우리가 정말 날마다 이 스위치를 켜는 방법은, 나는 죄인이고 그래서 그리스도가 필요하고 그래서 당신은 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내 인생의 참 제사장, 참 선지자, 참 왕이십니다를 고백하는 게 저에게 적용하는 제 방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계신 성도님들께서도 나 자신에게 어떻게 이거를 이제 이 스위치 켜는 것을 어떻게 적용하실 것인가, 그것을 찾고 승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하겠습니다.
멋있다.